네, 저는 어, 문화기획하고 있는 노현애라고 합니다. 어, 문화기획이라는 말이 솔직히 저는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공연이나 소모임이라던가 아니면 강연일 수도 있고 뭐 어떤 그런 문화 콘텐츠를 만들고 판을 짜는 게 문화기획이라고 생각합니다. 음, 저는 원래 어릴 때부터 뭔가 제가 만든 어떤 그게 콘텐츠든 어쨌든 제가 만든 뭔가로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걸 좋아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만든 영상으로 이 사람이 보고 어, 생각이 달라졌다던가 그런 조금의 변화가 있는 게 되게 거기서 희열을 느껴가지고. 근데 그 매개체가 꼭 영상일 필요는 없잖아요. 근데 제가 공연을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머, 공연을 만들어서 해보면 재밌겠다 해서 공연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. 서브컬처는 그냥 번역하면 비주류 문화라고 할 수 있고요. 근데 이거는 주류 문화가 있기 때문에 그냥 나온 상대적인 개념인데 저항 문화? 네. 청년 문화도 뭐 비주류 문화의 일종일 수도 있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디 문화나 그런 티비에 나오지 않는 뮤지션들이 활-, 하는 그런 활동들이 서브컬처라고 볼 수도 있고요. 현재는 원래는 한 거의 열 명 정도 가까이 됐는데 작년에는 지금은 최소한의 멤버만 남아있고요. 아까 그 홍보 마케팅을 주로 담당하는 전승아라는 언니와 또 디자인이나 그런 artwork 이런 쪽을 담당하는 누룩, 본명은 최동혁이라는 분이 있고 또 대표님 이렇게 해서 총 저까지 네 명이서 일하고 있습니다.
현애는 기획자를 맡고 있고, 어 근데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하고, 네, 춤도 추고. <laughs> 어. 니 뭐하노? <laughs> 일단 현애는 어, 저보다는 굉장히 긍정적이고, 네, 저보다는 더 또 주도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는 독특한 애입니다.
현애도 현실적이고 저도 현실적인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되게 엄청 직관적인 편이라서 일에서 자기가 느꼈을 때 우선순위를 되게 잘 집어내고 그거부터 빨리 처리하는 편?
현애가 그 저랑 띠동갑이에요. 세대가 사실 좀 다르다 보니까 그 갖고 있는 감성이 또 다르죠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언어도 좀 다르고, 저는 가끔씩 현애가 쓰는 말이 무슨 말일지 모를 때가 되게 많은데 어쨌든 다양한 연령층이나 그런 색깔들을 좀 공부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현애를 지금 곁에 두고 있습니다. 뭐 어쨌든 뭐 되게 활발하고 많은 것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있고, 근데 그게 기획자들한테는 되게 중요하거든요.
같은 사물이나 현상이라도 좀 다른 방법으로 이제 바라보는 것들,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고, 전체는 아니더라도 제일 중요한 부분, 뭐 술 잘 마시고 이런 것들을 만족해왔기 때문에 재미난복수에서 같이 일을 하고 있죠.
음반은 저희가 유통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일단 뮤지션분들이 직접 그 앨범을 가져오시면 저희가 전시를 해두고 소비자들이 와가지고 그거를 사서 그 만 원 전액을 뮤지션들이 가져가는 구조로 저희 수수료는 따로 받지 않고 있습니다.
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에피소드 엄청 많은데 그 그냥 하나 생각, 지금 생각나는 거는 작년에 저희가 재장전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총 아홉 번의 그 축제를 진행한 적이 있어요. 매번 다른 주제로 행사를 <laughs> 진행했었는데 칠월이 엄청 덥잖아요. 그래서 칠월 달에 주제가 헐크가 I'm always angry 이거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고 갑자기 빡 변신해서 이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거기서 영감을 얻어서 제목은 I'm always angry 하고 뭔가 화가 억눌려 있고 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이 화를 다 같이 표출하자 그런, <laughs> 그런 주제를 잡아서 I'm always angry라는 주제로 칠월에 행사를 진행했었어요. 근데 그거를 진행하다가 저희가 제일 화를 많이 냈던, 우리가 진짜 서로 싸우고 많이 <laughs> 했었거든요. 그때가 그냥 생, 제일 기억에 남아요. 뭐 덥기도 너무 더웠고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서로 막 화내면서 <laughs> 화도 많이 내면서 이랬던, 그냥 그게 재밌어. 저도 아직 제가 뭘 하고 싶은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냥 <laughs> 마음이 가는 대로 와보니까 여기였어서 음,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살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해야 되나?